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삼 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한개동 십오 층 삼십육 세대의 신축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제물포역과 도원역을 도보 팔 분 구 분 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오피스텔로 교통이 매우 편리하고 대로변에 위치해 유동인구가 많아 늦은 시간에도 걱정 없이 귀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숭의초등학교, 인화여자고등학교, 선인고등학교 등 주요 초중고등학교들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어 자녀 교육을 위한 최고의 학세권 매물입니다. 주변에 홈플러스, 병원, 은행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가까워 일상생활에 매우 편리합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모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팬트리 구조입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넓고 밝은 전실 공간이 반겨줍니다. 좌측에는 키 큰 수납장이 배치되어 있어 신발이나 외출 소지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전신 거울도 있어 외출 전 옷차림을 점검하기에 편리합니다. 거실은 넓은 창을 통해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며 밝은 톤의 마루가 시공되어 있어 화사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층고는 우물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개방감이 탁월하고 아트월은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되어 공간의 품격을 더해줍니다. 주방은 기역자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작업 동선이 매우 편리합니다. 기본 냉장고 공간 외에도 렌지, 밥솥 등을 별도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주방의 효율성이 극대화됩니다. 작은 식탁을 배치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가족들과 함께 식사 시간을 즐기기 좋습니다. 특히 주방 옆에는 넉넉한 팬트리가 준비되어 있어 다양한 식재료와 생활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팬트리는 수납 공간이 충분해 주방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며 주방 정리가 훨씬 편리해집니다. 안방은 드레스룸과 화장대가 따로 마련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프라이버시가 중요한 고객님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넓은 창을 통해 채광이 우수하며 별도의 욕실이 있어 지인들이 왔을 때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간방은 서재나 아이들의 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면적이 넉넉해 다양한 가구 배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더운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작은 방은 주로 침실이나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은 크기입니다. 방의 구조가 반듯해 침대나 책상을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넉넉한 크기이며 논슬립 타일이 시공되어 있어 미끄러짐을 방지합니다. 수납 공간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어 욕실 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샤워기와 세면대, 양변기가 한쪽에 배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넓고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나란히 배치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며 세탁용품이나 청소 도구 등을 정리할 수 있는 추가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백 퍼센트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씨씨티비, 공동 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실입주금은 담보만으로 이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기에 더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도 가능하오니 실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